할렐루야. 다 같이 마음을 모두어 기도드리심으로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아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노래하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 높은 곳 천국을 바라며 예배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어두움의 세상에서 앞을 보지 못하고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면서 아름다운 미래를 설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천국을 가는 복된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같이 한 마음으로 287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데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잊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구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찬송 302장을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혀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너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오늘은 하나도 잊지 않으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처럼 조금 전 예수님은 대제사장적 기도를 마치시고요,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있는 동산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 26장 30절, 마가복음 14장 20절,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나아가셨다고 증거합니다. 감람산으로 나아가 거기서 동산으로 들어가셨는데 그 동산은 어딜까요? 본문 2절을 보면 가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모이시는 곳으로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 수난과 죽음을 앞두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도 잘 알고 있는 곳입니다. 본문 3절을 보니까 가룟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대동하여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계신 곳을 너무나 쉽게 찾아낸 것입니다.
이렇게 쉽게 잡히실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굳이 왜 이런 곳으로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지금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일이 자신을 통해 성취되어야 할 시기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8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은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라는 말씀대로 스스로 이곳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오시지 않아도 됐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께 구하여 12군단 더 되는 천사들을 동원하여 지금의 위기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지금 잡히시는 게 하나님의 뜻임을 아시고 기꺼이 자신의 몸을 내던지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그 길을 따라가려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의 말씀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합니다. 아무튼 지금 가룟 유다가 무리들을 동원하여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팔아넘기려고 온 가룟 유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괘씸하다, 아니면 놀랍다, 아니면 한심하다, 그런 생각이 드세요? 그게 맞을 겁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너무 불쌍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예수님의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고요, 잡히시기 직전까지 간절히 기도하시던 곳이 겟세마네 동산이었습니다. 그런 곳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체포하는 곳으로 악용하고 있으니 얼마나 불쌍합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지는 못할지언정 예수님의 신변에 해가 가도록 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도 가룟 유다는 지금 자신이 직접 나서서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시도합니다. 사람이 타락하기 시작하면 이토록 타락합니다. 누구든 예외가 없습니다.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예수님으로부터 주옥 같은 말씀을 들은 제자들도 그러한데 하물며 일반 성도들은 어떻겠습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영적으로 늘 깨어있도록 예수님의 습관을 따라 기도와 말씀 생활을 해야 합니다.
본문 4절 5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미리 아시고 가룟 유다와 함께 온 무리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고 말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신분을 밝힙니다. 내가 그니라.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게 다가와 배신의 입맞춤을 하는 것을 신호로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붙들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무리들의 앞으로 나아가 자신의 신분을 밝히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을 어쩔 수 없이 맡겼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인류 구원을 위한 죽음으로 나아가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본문 6절을 보면 예수님을 팔려는 가룟 유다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들과 함께 가만히 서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그런 모습에서 우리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사람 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를 판 배신자이면서도 아닌 것처럼 그런 모습과 표정을 하고 서 있으니까요. 그러나 본문 6절을 보니까 무리들은 예수께서 내가 그노라 하는 말을 듣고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집니다. 왜 그럴까요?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으로서의 권위와 위엄 있는 예수의 모습과 목소리에 무리들이 놀란 나머지 뒷걸음질을 치다가 여러 사람들이 연이어서 넘어졌던 것입니다. 이것은 시편 56편 9절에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이 내가 아나이다라는 예언의 성취임을 보여주신 것이고요. 또 예수님의 체포와 십자가의 죽음의 실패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승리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본문 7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향해 다시 한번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구를 찾느냐? 그들 또한 조금 전의 대답처럼 나사렛 예수라고 대답을 합니다. 본문 4절과 5절에서 묻고 대답한 것과 똑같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성경 말씀이 똑같은 내용을 반복하지는 않겠지요.
예수님이 반복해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 것은 본문 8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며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너희들이 잡아갈 자는 나뿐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반복하셨습니다. 즉 자기의 제자들은 한 사람도 잡혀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마음이야 새삼스럽게 강조할 필요가 없겠지요. 그러나 그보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면 제자들이 자신의 사역을 이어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려면 제자들은 한 사람도 잡혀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반복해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시고요. 또 내가 그러라 하시며 자신을 그들 앞에 밝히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기대하고 계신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기대하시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도 이 땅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를 통해 이 땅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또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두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본문 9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심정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여기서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라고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7장 12절에서 하신 대제사장적 기도를 가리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 그렇게 기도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제자들과 동고동락하면서 그들을 모두 보존한 것처럼 앞으로도 스스로 멸망의 자식을 자처한 가룟 유다 외에 11 제자들이 하나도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렇게 바라고 기도한 것을 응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자신을 적극적으로 밝히셨고요. 또 본문의 8절처럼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며 무리들에게 부탁하셨던 것입니다. 그와 같은 예수의 깊은 심정은 미처 헤아리지 못한 베드로가 본문 10절을 보니까 자신이 차고 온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본문 11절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폭력성을 용납하시지 않았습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히 베드로의 폭력성만을 나무란 게 아닙니다. 본문 11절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아버지께서 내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잔인데 내가 어찌 그 잔을 마시지 않겠느냐라는 의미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칼을 빼서 말고의 귀를 벤 행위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참으로 어리석고 불신앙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물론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예수님께 약속한 것을 이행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7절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그 약속을 지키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성급한 행동이었고요. 더욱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자신의 힘으로 막으려 했던 매우 어리석었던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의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의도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도 잃지 않으려 하시는 그것입니다. 조금 전에 살펴본 본문 9절을 보십시오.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을 통해 제자들 중 하나도 잃지 않으시려고 하시고요. 나아가 저와 여러분 중 하나도 세상 사람들 중에 하나도 잃지 않으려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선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탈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려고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매우 등한시합니다. 아예 하나님과의 만남조차도 꺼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어도 잘 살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눌 필요성을 느끼지 않습니다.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께서 당장 징계하지 않으시니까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영생을 선물로 얻는 것까지 책임지지는 않으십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영생의 선물로 주라 하시는데도 거부하면 어찌 가능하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징계라는 수단을 사용하셔서 영생을 선물로 주려고 하십니다. 그마저도 거부하며 도리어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배반한다면 어찌 영생을 선물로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저 여러분들 중에 하나도 잊지 않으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잘 순종하여 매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9절에 하나도 잊지 않으신다는 것은 비단 사람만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주신 물질 중 하나도 잊지 않으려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물질 허투루 사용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물질을 귀하게 다루고 귀한 일에, 선한 일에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과 물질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믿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고 말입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지 않은 게 무엇이냐 물어보십니다. 우리의 생명은 물론 우리의 받은 은사, 재능, 지혜, 지식, 일터와 가정과 교회에서 역할 등등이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다면 그중 어느 것 하나 잃지 않으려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중 하나도 잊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이제부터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으로부터 물질, 나아가 모든 것 중에 하나도 잃지 않도록 하십시다. 그래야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동원하여 이 땅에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들 중 하나도 잊지 않으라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한 사람도 잃지 않기를 원하시는 줄 압니다. 우리가 주신 재능, 우리가 주신 물질, 우리가 주신 지혜, 기회, 일터, 직장, 가정, 그 어느 것 하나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므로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그 마음과 같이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봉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을 영원하도록 가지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힘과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것을 지켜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우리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로 원하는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